자, 얘 초점과 준선 찾으려면 먼저 평행 이동하기 전에 y제곱은 마이너스 12x, p가 몇이지? 4 곱하기 마이너스 3이니까 p가 마이너스 3이야. 그래서 초점이 마이너스 3,0이고 준선이 x는 3인데 얘를 x축의 방향으로 몇만큼? 마이너스 1만큼, y축의 방향으로 몇만큼? 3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려는 초점은 마이너스 4, 3이 될 거고 준선은 x는 2가 되겠네. 다음 두 번째 거. 자, 먼저 x제곱은 4y부터 시작하자고. P가 몇이야? 1이지. 그래서 얘의 초점은 0,1이지. x제곱으로 시작했으니까. 자, 준선은 y는 마이너스 1. 그런데 얘를 x축의 방향으로 몇만큼? 마이너스 1만큼. y축의 방향으로 몇만큼? 마이너스 3만큼. 그러니까 진짜 초점은, 평행이동한 초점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그리고 y는 마이너스 4. 다시. 자, y제곱 플러스 2y 이항하자. 12x 플러스 23. 여기다 1 더해줘야지. 여기다도 1 더해줘야지. 자, 그래서 여기는 y 플러스 1의 제곱은 12, 여기가 24니까 x 플러스 2. 자, 평행 이동하기 전 y제곱은 12x 가지고, 자, p가 몇이야? 3이지. 그러니까 초점은 3,0이고 준선은 x는 마이너스 3. 자, 그런데 얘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 이렇게. 그러니까 평행이동한 초점은 1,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x 준선은 x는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지.